Hola hola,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술쌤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제 얼굴을 보시면서 같이 이제 스페인어를 익힐 시간이신데요. 오늘 우리 한국말로 하면 뭐 저기 저 흰 셔츠 입은 남자애, 아니면 모자 쓴 쟤, 저 여자애, 이렇게 누군가를 콕 집어서 이야기할 때 스페인어로 짧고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표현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정관사 el, la, los, las 이런 표현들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랑 그리고 전치사 de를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표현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표현은 바로 저기 저 모자 쓴 남자애 입니다. 우리 표현 만들어진 거 한번 읽어볼게요. El del gorro. 한 번 더. El del gorro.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여러분 el 하고요. de 썼죠. 그리고 그 뒤에 el gorro. Gorro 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따로 챙 같은 거 없이 약간 비니 모자처럼 쓰는 모자죠. 어, 그 보, 모자를 쓴 남자애, 이 표현을 그냥 el del gorro 라고 말했어요. 만약에 여기다가 뭐 색깔까지 입히고 싶다. 그러면은 뭐 하얀 모자를 쓴 저 남자의 el del gorro blanco 이런 식으로 표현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el하고 del 사이에는 뭐 el chico, 뭐죠? El hombre 뭐 이런 단어가 생략되어 있다고 봐도 무관하겠죠. 자, 이거랑 같은 원리로요, 여러분들. El de 뒤에 다른 옷을 한번 넣어서 표현을 해볼게요. 저기 저 흰 셔츠 입은 남자 어떻게 돼요? El de la camisa blanca. El de la camisa blanca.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따라해 볼게요. Muy bien. 그죠? Camisa. 그게 이제 이런 셔츠 같은 거죠. 자, 만약에 근데 이제 남자가 아니라 여자를 딱 가리키고 싶으실 때는요. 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el 대신에 la를 넣어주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기 저 안경 쓴 여자의 la de los lentes, la de los lentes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Bien. 혹은 뭐 저 빨간 치마를 입은 여자애 할 때는 la de la falda roja. 한 번 더 la de la falda roja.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
Bien, 잘 따라 읽으셨죠? 그래서 이제 이 뒤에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그죠? 문장을 이어가면 되겠죠? 예를 들어 뭐 빨간 치마 입은 저 여자애가 내 동생이야 이런 말을 한다고 할 때 La de la falda roja es mi hermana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으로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오늘 중요한 표현은 el, la 그리고 전치사 de를 가지고 뭐뭐한 사람, 그리고 뭐뭐한 남자, 여자 이런 식으로 어, 간단하게 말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꼭 사람뿐만 아니라요. 사물한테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 대신에 이제 남성 명사인 물건들은 el로 쓰면 되고 여성 명사인 건 la로 쓰시면 되겠죠. 같은 원리로 작동을 합니다. 자, 오늘 표현 여기서 같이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보겠습니다. Nos vemos. Chao, chao.